썩어 곪아서 터져서 좀 대단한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네. 올해 가을쯤에.
정치계 쪽으로도 그렇고.
네.
그리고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옥경부인입니다.
네, 선생님 올해 이제 벌써 이제 4월 중순 이제 다 돼가고 있거든요.
네네네 네네
네, 선생님 보시기에 올해 저희 대한민국 좀 국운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
네 네. 가슴이 아픈 얘기를 또 해야 돼. 사실은 지금 이제 뭐 시국적으로도 힘들고 저희 나라뿐 아니라 다 힘들겠지만 유독 사실 많이 힘들어요.
네.
위에가 어지럽다 보니까 위에 어디 말씀만 드린 줄 알죠?
네네. 네네.
네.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좀 꿈으로 받아요. 여기 이제 오기 전에도 영종도, 뭐 지역 얘기해도 되나요?
네네. 네네.
그리고 맥없이 사람들은 무슨 섬으로 들어가려고 그러냐. 근데 나 거기 들어가 살아야 되겠다 그러시고 들어가서 있는데 그때 당시 그 동짓달 우리 팥죽 먹죠.
음, 네. 네네.
그 1년에 쿤다고 막 전보고 간 손님들부터 해서 막 팥죽을 구집이 한 통을 해서 막 먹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아, 왜요? 무슨 일이어서 사건 사고가 많다. 그래서 이제 신령님께서 그러니까 뭐 사고가 나나요?
네.
뭐 화재인가요? 뭐 그러다 아니 충으로 균으로 여럿이 죽어나갈 거다. 세상이 뒤집힌다.
음,
그래서 그 충으로 균이면 그 바이러스죠, 그게. 그러니까 코로나 예언한 거죠.
네네.
어필이에요. <laughs> 그래서 그때도 그러면서도 막 무섭고 이게 오래 갈 거라 뭐 끝난다는 소리도 있었는데 뭐 아니 더 갈 거다 뭐 이제 또 희한한 또 바이러스 많이 나왔고 잠잠해지고 했는데 제가 이제 여기 오면서도 저는 이상하게 이렇게 이사를 이제 다니면 여기 들어와 살아야 돼가 다 꼭 그러세요, 할아버지가.
음, 네. 네. 네.
그러면 영락없이 일로 와요.
음,
인천 쪽에 있다가 일로 갑자기 너무 끝으로 내려온 거잖아, 사실.
네네. 그쵸, 그쵸.
근데 고민을 했어요. 아, 저렇게까지 멀리 가야 되나. 근데 아, 꿈을 또 꿨어요, 제가. 바다인데, 저희 이제 뒤에 바다지만 거제도거든요, 여기가.
네. 네.
바다에 이제 비행기가. 그게 그대로 물에 꽂히는 거예요.
아, 비행기가, 네.
그러면서, 네네. 그러면서 거기 이제 아이가 한 명만 보이는데 제가 이게 손이 꼭 부처님 손처럼 가가지고 그 사람들을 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깨면서 엄청 울었거든요. 이게 얼마나 또 큰 재해가, 어쨌거나 다 이런 신의 재앙이 있죠.
음,
그래서 뭐 좀 한 나라의 대통령도 조금 똑바로 나와야 되는 게 맞고, 사실은.
네. 네.
그러니 나라가 어지러우려니까 이렇게 되고, 사실은 또 조금 더 얘기를 해보자면 제가 역대 대통령을, 저 때는 국민학교였어요.
네네.
지금은 초등학교지만 국민학교 때부터 박정희 대통령 빼고 다 맞췄죠.
그쵸, 예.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었고, 그런데 사실 많이 잘못했죠.
네.
지금 뭐 깊은 뭐 정치 얘기는 안 하겠어요. 잘 알지도 못하지만.
네.
근데 이게 나라가 뒤집히려면 대통령도 좀 잘못 나오는 것 같아요, 사실은.
음,
예전에 박근혜 전 대통령 된다 그럴 때도 정치도 모르는 사람이, 제가 좀 사실은 무당인데 무지한 편이에요.
네.
관심도 없고. 근데 누가 될 것 같으냐 해서 아, 나 저분이 될 것 같다는 거. 야, 아무개 엄마 진짜 정치 모르는구나. 그래서 아, 나 모른다고요.
네.
근데 물어보니까 얘기하는 거라고. 그리고 나라가 뒤집힐 거라 그랬거든요. 됐죠.
음, 네.
다 안 믿었어요. 무슨 되냐. 그리고 또 앞전에도 저는 잘 모르지만 된다고 이게 판이 바뀔 거다 그러니까 안 믿었어요, 아무도.
네. 네네.
왜 이분이 되냐? 당연히 저긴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모르겠다. 그리고 어느 나라인지 모르겠지만 대가리 하나가 죽을 거다.
네.
그럼 대가리가 뭐예요? 대통령이지 뭐냐?
그쵸.
제일 높은 양반 아니겠니?
네.
근데 갑자기 그건 또 무슨 얘기신 거예요? 이제 막 손님들이랑 신도들이랑 그랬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자손들도 그렇고. 근데 아주 사악하고 나쁜 놈이란다. 같잖아요. 근데 그렇죠, 그렇죠.
아베 총리 말씀하신 거죠? 예.
나쁜 놈 맞잖아.
예, 예.
<laughs> 그래서 내가 볼 때는 한 3년 정도 올해부터입니다.
네.
여름은 그냥 그냥 시끄럽다 넘어가겠어요. 이제 선거 끝나고 다.
네.
근데 가을부터 해서 우리 왜 상처로 얘기하면 곪죠. 썩어 곪아서 터져서 좀 대단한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네. 올해 가을쯤에.
정치계 쪽으로도 그렇고, 그리고 정말 나쁜 짓을 한 인간들 말고 나머지 그 밑에서 뭐 충성을 했던 어떤 그 나머지 분들 스스로 뭐 사고가 아닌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도 2명 이상은 전 보여져요.
네. 네.
느껴져요.
음,
그래서 이게 지금 나라가 엉망진창으로 돌아가고 있잖아요, 사실은.
네.
그래서 붕괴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 붕괴는 건물의 붕괴도 있어요. 올해 물론. 근데 이제 정치계 쪽이든 어떤 기업이 됐든 붕괴, 자꾸 무너지는 거 있죠.
네네.
뭐 이거 우리 가정 이런 거 말고 큰 기업이 됐든 뭐가 됐든 이렇게 붕괴 무너지고, 그러니까 엉망진창으로 돌아가는 거죠. 그리고 사실 없는 사람들은 계속 없고 힘들고, 있는 분들은 그거 유지하고 있고, 이거 지금 나라가 뒤집힌 거예요, 제가 봤을 때.
네. 네.
그래서 사실 기도 가면 무당들은 뭐 잘 불리게 해주세요, 뭐 오늘도 뭐 어떻게 해주세요, 뭐 그런 바람으로 기도를 한단 말이죠.
네. 네.
저는 이 세월 오면서 단 한 번도 불리게 해주세요 기도해 본 적 없어요.
음,
자신하지만 뭐 태백산이든 어디든 뭐 산에 가면 뭐 자꾸 그런 표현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백성을 용서해달라고. 그리고 이 욕심 많은 인간들을 제발 용서해달라고.
아, 백성을 용서해달라.
그렇게 빌고 기도하고 오는데 지금도 빌어요.
네.
근데 저 하나 이루고 빈다고, 아니면 또 어떤 신의 제자분들이 빈다고 해서 될 건 아니잖아요.
네. 그쵸.
정말 좀 깨닫고 각자의 뭐 있는, 특히 있는 가진 사람들이 조금 더 많이 배려하고 내려놓고 좀 함께하는 그런 좀 마음을 열지 않으면 제가 보기에는 이 3년 세력으로 많은 일들이 일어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무서워요, 사실 저도.
선생님, 꿈은 자주 꾸세요, 원래?
저는 그러니까 무당이 원래 이제 두 부류거든요.
네.
꿈을 전혀 안 꾸고 선몽만 꾸는 딸랑 그런 거. 근데 저는 단 한 번도 꿈을 안 꾼 적이 없어요. 하루도. 네, 네, 네네네.
아, 거의 매일 그냥 꿈을 꾸시네.
네, 그것도 뭐 컬러 흑백 다 정해져 있고, 근데 이제 이 중에 선몽도 많이 있죠.
네.
많이 꾸는 편이에요. 그래서 오죽하면 이제 만약에 오늘 어떠한 손님이 오셔.
음,
그러면 전날이나 한 이틀, 3일 전에 그 모습까지 보여요. 그럼 아, 이런 분이 오겠구나.
아, 손님의 모습까지.
그러면 소름이 지금도 세월이 이렇게 됐는데도 막 다 서요. 꿈에서 보이고, 뭐 꿈은 선몽을 좀 자주 꾸는 편이었어요. 아기 때부터, 그건 어려서부터.
네네. 어쨌든 선생님 보시기에는 올해 정치권에서도 어쨌든 큰일이 나고 또 비행기 사고도 크게 나는 게 보이시는 거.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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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